어? 홀리! 잠깐만, 차려입고 나왔어. 이거? 이거 떴다. 제발 누구야 누구야 제발! 어? 목소리가 이상한데? 안녕하세요, 용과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마이 히어로 울트라 임팩트입니다. 모바일 게임이고요.
용과맨은 생방송에서 울트라 임팩트를 진행하다가 뽑기를 결심하게 되는데,
아 맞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보석 한번 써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하려고 이거 뽑기를 참았어요. 네지레짱이 나왔습니다. 이게 필살기 모션이고요. 아니 신규 캐릭터는 필살기 쓸 때 이렇게 배경이 있더라. 저 로그를 보시면요, 공짜 티켓으로 밀리오 먹었고요. 오백 보석 써서, 어? 이거 뭐야? 아 맞다, 나 메모리 유알도 먹었었지 하나. 운이 되게 좋았어요. 여기에 이 hot pick이라고 메모리랑 이렇게 뭐가 있어요. 일단은 네지레 하도, 이게 지금 서포터 영 tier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파 뭐야 필살기를 보면은 육백 퍼센트 단일 데미지고 모든 동료의 이제 필살기 게이지를 증가시킨다. 이십 퍼센트. 너무 좋아요. 그리고 체력을 회복하는데 모든 동료의 이십 퍼센트 삼 턴 동안
반갑다. 내 소개를 하도록 하지. 나는 참견쟁이 용과맨 네지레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지. 아까 들은 것처럼 네지레는 정말 좋은 플러스 울트라를 가지고 있고, 첫 번째 액티브 스킬은 동료 한 명을 이십오 퍼센트 치료하고 삼 턴 동안 파워를 삼십 퍼센트를 올려준 뒤 모든 동료한테 한 번 더 이십오 퍼센트 치료를 한다고. 두 번째 액티브 스킬은 이백오십 퍼센트 데미지로 적 전체에게 피해를 주고 피해를 입은 적들에게 삼 턴 동안 파워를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키지. 또한 동료의 플러스 울트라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채워준다고. 그뿐만이 아니라 패시브는 유해 학생이 동료로 있다면 배틀이 시작될 때 울트라 게이지를 이십오 퍼센트 채워주고 웨이브가 시작될 때 삼 턴 동안 모든 동료의 체력을 이십 퍼센트 치료하지. 또한 배틀당 한 번씩 캐릭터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최후의 저항을 일 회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지. 그러니 네지레를 안 뽑을 수가 없겠지?
한 이천 개만 써볼게요. 이천 개, 천오백 개? 모르겠다. 한 열 번 만에 뽑죠 그냥. 갑니다. 제발. 아 교복 입고 나왔어. 아 교복 입고 나오면은 별론 건데. 아 괜찮아요. 여기서 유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갑니다. 가차! 자 서로 붙어. 간다. 스매시! 자 과거 회상하죠. 어렸을 때의 기억, 중학생 때의 기억, 고등학교 때 맞붙었던 기억! 아 여기서 끝났어. 요러면 에스알만 나오는 거예요. 어 뭐야, 아 깜짝. <laughs> 화려해가지고 뭐 나온 줄 알았네. 어? 아, 아 메모리라도 좀 에스알 나와주지. 아 트와이스. <laughs> 트와이스 뭐야. 아 이거 끝났다고? 다 new긴 하네. 다 새로운 거긴 하네. 아 뭐야 이거 왜 연습복을 입고 나왔어 얘들아. 아 이거 안 되겠네. 자 야로 가차. 자 풀카울 전력으로 부셔버려. 아, 어렸을 때 기억, 중학교 때 그 시절 싸웠던 그 시절 기억.
아, 이거 그때잖아. 연극, 연극부 했을 때잖아. 이거 다 짬뽕 해가지고. 아, 이것도 명장면이지 이거. 야, 이것도 명장면이지. 아, 이거 미쳤다. 감탄할 때가 아니야. 지금 안 나오잖아 캐릭터가. 아, 이거 나 나올 줄 알았는데 운을 벌써 다 소모했나? 자, 단뽑으로 두 번 가겠습니다. 단뽑으로. 아하, 푸시캣. 아, 귀여워. 오케이, 귀여우니까 봐주고. 자, 마지막으로. 아, 이거 마지막으로 할까? 아, 이번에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뽑고 생각할게요. 누르고 생각할게요. 가자. 아, <laughs> 또야? 아, 진짜 좀 차려입고 좀 나오지 얘들아. 이렇게 급하게 나와. 급하게 안 나와도 되는데. 요리하는 토도로키. 와, 뽑기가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어, 이거 exchange로 대박. 와, 근데 이거 삼백, 삼백 뽑을 해야 되네. 이거 조각 몇 개 있어야 되지? 이거 조각 얻는다고 소용이 없잖아요. 그쵸? 이 조각 몇 개가 합성인데? 일단 한 번 더. 제발 얘들아 차려입고 나와라. 아, 기대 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나? 지금 이 옷에서? 어린 시절의 추억, 데쿠를 괴롭힌 추억. 아, <laughs> 여기서 끝났어 또. 아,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먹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데. 와, 키리시마 간지 언브레이커블. 여러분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막트로 한 번만 더 갈게요. 가자. 어? 홀리! 잠깐만, 차려입고 나왔어. 이거? 이거 떴다. 여러분, 이게 차려입고 나온 겁니다. 히어로복 입고 나온 거. 자, 보죠. 열어! 가차! 우츠부제! 전력크다! 제발! 어렸을 때의 기억, 중학교 때 따돌림 당했던 기억, 하지만 데쿠가 그걸 딛고 올마이트가 나왔다. 와, 폭발 뭐야? 오! 폭발 뭐야? 폭발 뭐야? 자, 나왔습니다. 못 들까요, 여러분들? 네지레 나와야죠. 내, 네지레 영 티어죠. 자, 미네타 비켜줄래? 비켜줄래? 비켜줘, 제발. 제발 비켜. 제발, 누구야, 누구야, 제발. 어? 목소리가 이상한데? 아, 올포원이 왜 나와? <laughs> 아, 올포원이 왜 나와? 아, 지금 안, 안 필요한데, 올포원. 아, 아, 에스알도 두 개 먹긴 했네. 아하, 네지레 먹어야 되는데. 아, 네지레 확률이 어떻게 되는데? 아, 영 점 칠 퍼센트인데 영 점 영사 퍼센트로 나왔다고 올포원이? 어이없네. 한 번 더 하자고요? 오케이. 묶고 더블로 가! 제발! 오, 나이스! 누구야 이거? 한 번 더 하라는 사람 누구야? 원호님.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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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자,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자, 전력후로. 제발, 제발 네지레, 제발 네지레, 제발 네지레, 제발 네지레. 어렸을 때 기억, 데쿠 따돌리지 마. 나쁜 바쿠고 녀석.
원폴. 제발 네지레 가자. 자, 아, 카미나리 이거 폰 애들 충전해주는 거 봐. 이거 완전 걸어다니는 보조 배터리 아니야 이거? 무한동력 보조 배터리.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네지레 나이스. 이거 네지레 실루엣이야. 아, 네지레 나왔다. 나이스. 이걸 뽑네. 이게 나와버렸네. 아, 이거 한 번 더 하라고 하신 분 진짜 감사합니다. 저 그만둘라 했거든요. 야, 화면에 꽉 차네. 꽉 찬다. 야, 이거 그러면 밀리오 키우고 네지레 좀 넣어야겠다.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